할렐루야. 수탉이 물을 먹고 있는 모습을 세 사람이 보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인도주의자, 또 한 사람은 현실주의자, 한 사람은 크리스찬. 이게 세 사람이 닭이 물을 먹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어요. 닭이 어떻게 물을 먹습니까? 한, 하나 찍어서 하늘 보고, 찍어서 하늘 보고 이렇게 먹죠, 그죠? 네. 제일 먼저 인도주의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저렇게 고개를 올렸다 숙였다 하니 얼마나 힘이 들까? 참 측은한 일이로다. 그러면서 그 닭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옆에 있던 현실주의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것 아니겠소? 목을 쳐들지 않으면 그나마 한 방울 물이라도 목구멍으로 넘어가겠습니까? 굉장히 현실적이죠, 그죠? 네. 그랬더니 가만히 듣고 있던 크리스찬이 이렇게 말합니다. 두 분의 말씀이 맞기는 하지만 저 수탉은 한 모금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이 말은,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세요? 사람들이 어떤 관점을 가지고 보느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물을 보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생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죠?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요, 시각이 바뀌는 것입니다. 사물을 바라보는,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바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사람과, 세상과 또 사람들을 보는 시각이 여전히 세속적인 시각이라면 그것은 아무것도 변화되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에도 나는 다른 반응을 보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이 감사의 조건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 이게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이번 주간 Reading Jesus 성경 읽기 따라 민수기를 읽으신 분들은 오늘 본문 불뱀 사건에 관한 말씀을 읽으셨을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 장을 보면 불뱀 사건이 있기 전에도 백성들이 신광야 가데스에서 물이 없어 하나님을 원망한 적이 있었습니다. 시시때때로 원망하고 불평하는 백성들 가운데 백성들 때문에 마음이 상했던 모세와 아론이 홧김에 지팡이로 반석을 쳤고 하나님은 약속대로 물을 나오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혈기를 부린 모세와 아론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한 그 징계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큰 징계를 받게 되었던 것이죠. 이게 므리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약 사십 년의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조금만 불편한 상황이 되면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그리고 불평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반 백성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영적인 지도자들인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조차도 불신앙과 불순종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이 신광야 가데스에서 죽어 장사 지냈고, 형 아론도 호르산에서 죽으니 하나님 말씀대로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멀리서 바라만 보고 결국은 그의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광야에서 세상을 떠났지만 모세의 누나와 형의 죽음은 백성들에게 커다란 상실감을 주었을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모세와 함께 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헤쳐온 아론과 또한 미리암이 죽었으니 광야 생활은 도대체 언제 끝나는 것인가 라는 그런 답답함이 들었을 것이고, 또한 안식의 땅에 과연 우리는 들어갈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두려움이 그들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과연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일까? 이런저런 생각에 마음에 지친 사람들의 발걸음이 아마도 더 고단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약에 이 사람들이 당한 일을 우리도 당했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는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겠죠? 그럴 수 있었을까요? 네. 그들의 형편을 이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 저 정도 되면 불평해도 그래도 하나님 이해하실 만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정말 하나님과 영적인 지도자를 원망하지 않고 믿음으로 잘 이겨내고 있을까요? 이 질문을 던지면서 여러분 오늘 이 말씀에 한번 집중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구 절은 출애굽기 제이 세대에게 일어난 사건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뒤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유리방황하다가 가나안 땅, 약속의 땅 가나안을 앞두고 일어난 사건입니다. 광야 생활 막바지에 일어난 해프닝이죠. 하루라도 빨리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면 이제는 에돔을 가로질러 가야 되는데 에돔 족속들이 길을 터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막히고 이제는 모압 암몬 땅으로 돌아가서 요단강 동편 쪽으로 돌아서 나중에 요단, 이, 이 요단강을 건너 여리고성으로 들어가야 되는 그런 먼 길을 지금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쉬운 길을 포기하고 힘들고 어려운 길을 빙글빙글 돌아서 가게 되었던 것이죠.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이렇게 하나님과 모세에게 원망을 쏟아붓고 있을까요? 민수기 이십일 장 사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백성이, 다 같이요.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마음이 상하니라 그랬습니다. 백성들이 마음이 상했다는 거예요. 이 마음이 상했다라는 말은 원어적으로 이런 의미가 있어요. 마음이 좁아지고 안목이 짧아졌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최종 목적지를 바라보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을 크게 보는 근시안적인 관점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있는 것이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지름길을 가려다가 여러 환경의 문제 앞에 좌절됐기 때문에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이 원망한 내용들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하나는 길에 대한 원망입니다. 길에 대한 원망, 길에 대한 불평. 직선 코스로 가면 금방 들어갈 수 있는 길인데 돌아서 가야 된다. 그것도 그냥 여러 이방 민족들이 첩첩산중으로 짜여 있는 그 길을 향해 가야 된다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두 번째, 먹는 것에 대한 불평입니다. 이 메마른 광야에서 싱싱한 식물은 구할 수 없고 하나님 내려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도 몇십 년 먹으니 어때요? 물릴만 하지 않겠어요? 아니, 그것이 불평이 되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마실 물이 귀했습니다. 가도 가도 끝없는 광야인지라 물이 매우 귀했습니다. 그들은 목이 마를 때마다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했어요. 여러분, 한 번 샘이 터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물을 주신 하나님께서요, 두 번은 못 하실까요? 세 번은 안 될까요? 네 번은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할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한 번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면 두 번도 주시고 세 번도 주시고 네 번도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다가 목마르다 그러면 샘이 터지게 하셔서도 마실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눈앞에 보이는 현실만 급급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불뱀을 그 땅에 풀어놓으십니다. 사람들을 물어 죽게 합니다. 원래 여러분, 광야 사십 년 동안 이 광야라고 하는 곳은요, 불뱀이 많은 지역입니다. 네, 불뱀이 아주 많은 그런 땅이 광야죠. 그런데 사십 년 동안 불뱀에 물려 죽었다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럼 여러분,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불뱀을 좋아하고 다 잡아먹었기 때문일까요?
몸에 좋아서? <laughs> 언젠가 한번 그 사우디에 많이 우리 한국 사람들이 그 일하러 가실 때 홍해 바다에요, 홍어가 넘쳐났다. 홍어가 넘쳐났다. 근데 한국 사람들이 가가지고 몇 년 지나니까 홍어가 씨가 말랐대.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홍어 같은 거는 비늘이 없기 때문에 안 먹는다는 거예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다 잡아먹어서 <laughs> 홍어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이 몸에 좋다고 메추리 고기에 이제 이 신물이 난다고, 여러분 그 불뱀 잡아먹기 때문에, 먹었기 때문에 광야에 불뱀이 없었나요? 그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지경을 지키셔서 불뱀이 그 캠프 안으로 침투하지 못하게 막아주셨던 거죠. 그런데 원망하고 불평하자 하나님께서 그 손을 거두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옳았구나, 잘 됐다 그러고 불뱀들이 그냥 쏜살같이 달려들어가서 진중에서 백성들을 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뱀이라고 하는 것이 저는 뭐 정확하게 제가 잘 뭐 생물학을 전공한 사람이 아니니까 모르기, 모릅니다만은 자료들을 보니까 그런 자료가 있더라고요. 뱀들이 이 여름에 우기가 될 때는 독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세지 않다는 거예요. 근데 햇볕이 강렬할수록 독이 강해진다. 그래서 가을철에 독이 맹독성이 된다. 근데 광야는요, 비가 없는 동네예요. 그러니까 늘 햇빛이 쬐요. 그러니까 어때요? 이 불뱀은 독이 강해도 너무 강한 거예요. 그냥 물리면 즉사하는 정도예요. 뭐 제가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심장 근처에 가까이 물리면 삼 초 안에 죽는 거예요. 똑딱 똑딱 똑딱. 그 순간에 결정해야 되는 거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불뱀을 하나님께서 풀어 놓으셨어요. 결국 많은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 죽게 되는 재앙이 되었습니다. 불뱀은 독이 아주 많아 더욱 무서운 맹독성 뱀입니다. 광야에서 뱀에게 물린 사람들은요, 즉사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백성들이 죽은 자가 많아지자 이제 사람들이 모세에게 몰려와서 하나님께 제발 좀 기도 좀 해달라고 중보기도를 요청합니다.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했기 때문에 죄를 지었고 그 죄의 결과로 불뱀을 만나게 되었다고 시인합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뱀이 제발 물러가도록 기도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이죠. 민수기 이십일 장 칠 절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이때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 모세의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부르짖자 하나님이 처방전 하나를 딱 주셨는데 기상천외한 처방전이에요. 이건 상상도 못했던 처방전이었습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입니다. 함께 봉독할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놀랍게도 하나님 말씀대로, 말씀 그대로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사람들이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 형상을 쳐다보는 순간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쳐다보는 자마다 살게 되었던 것이죠. 당시 모세 때 만든 이 놋뱀은 아니지만 한번 사진을 한번 보시죠. 예, 지금 현재 느보산 그 전망대 근처에 서 있는 모세의 놋뱀, 저게 기념 탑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아마 어 모세가 저곳에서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것을 멀리서 바라보았을 것이다. 뭐 이렇게 이제 가이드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저렇게 놋뱀으로 만든 뱀, 그 뱀 모양을 장대 끝에 매달아 두었다 하는 것이죠. 저런 것이다라는 정도만 알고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후에 저 놋뱀으로 만든 저것을 우상처럼 음란히 섬겨요. 그래서 예레미야 시대 때는 저것도 없애버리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결국은 없앴던 것인데 아마도 이제 이 저, 어, 저 땅을 이렇게 여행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마 자료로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장대 위에 놋뱀을 매단 것만 가지고서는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저절로 살아나지 않아요. 놋뱀 만들었다고 해서 불뱀에 물린 사람이 살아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믿음을 가지고 장대 위에 달린 놋뱀을 쳐다봐야만 사는 것입니다. 쳐다봐야 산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 테스트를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함으로 눈을 들어 하늘 높이 달린 놋뱀을 쳐다보는 사람만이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입니다. 믿음. 내 상식으로 이해가 안 돼요. 내, 내, 내 지혜로는 이해가 안 돼요. 내가 이 땅에 살면서 경험한 경험으로도 이해가 안 돼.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순종합니다. 믿음으로 바라보는 자는 다 살게 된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을 덧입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러한 장대에 달린 놋뱀이 그럼 뭘 의미할까요? 여러 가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데, 첫째, 자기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광야 길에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특별한 간섭과 은혜로 이어지는 일이 많았습니다. 물도 그랬죠. 물이 없는데 반석을 치니까 또 반석이 갈라지면서 물이 나와. 쓴 물이 단물이 변해, 단물로 변해. 이런 여러 가지 사건들을 경험했습니다. 음식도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 광야에서 이백만 명이 무엇으로 먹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또 동풍이 불어 메추라기가 그냥 후두둑 후두둑 떨어져 날마다 고기를 먹으며 살 수 있게 해 주셨습니다. 대적들을 물리쳐요. 여러분, 아말렉과의 싸움에서 아론과 모세가 손을 들면 전쟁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고, 모세가 손을 들고 해질 때까지 있었더니 아말렉을 물리쳤더라. 이런 엄청난 사건들이 이 계속적으로 난 거죠. 불뱀에 물린 사람들이 뱀의 독으로 인해 신음하며 죽어갈 때 하나님께서 즉시 치유하는 놋뱀을 만들게 지시하셨습니다. 지금 백성들은 전혀 예기치 못한 사건 앞에 죽어가면서도 어찌할 방도가 없어 발만 동동 구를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여 있습니다. 사람의 힘으로는 전혀 살아날 길이 없는 최악의 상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은혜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죽음 아래 놓인 인생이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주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을 저와 여러분이 인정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성육신하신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모세가 만든 놋뱀은요, 이 세상에 사람의 모습을 입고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육체를 입고 세상에 오셔서 우리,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을 믿습니다. 그럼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아, 삼 장 십사 절, 죄송합니다. 삼 장 십사 절 시작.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그 다음에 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분, 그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시다 하는 것이죠. 불뱀에 물린 사람을 치료하기 위해 모습은 뱀이지만 독이 없는 놋뱀을 단 것은 예수님이 범죄한 우리처럼 육체를 입고 오셨지만 죄는 전혀 없는 분으로 범죄한 인간의 죄를 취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죄 없는 인간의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곧 장대에 달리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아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죄 없으신 예수님을 죄 있는 사람의 모습처럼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죄를 덮어 쓰게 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 근데 사람으로만 살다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죠. 그래서 이 장대에 달린 놉뱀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진 한번 올려보실래요? 네, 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여러분, 놋뱀이 장대 끝에 달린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그리고 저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의 죄를 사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어떻게 돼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이제 우리는 민수기에 있는 놋뱀 사건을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과 연결시켜 보면 좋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십육 절입니다. 함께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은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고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왜냐하면 그를 믿는 자마다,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장대 위에 높이 달린 놋뱀은 십자가 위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불뱀에 물려 그 독으로 인하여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장대 위에 달린 놋뱀 말고는 그들을 치유할 방법이 전혀 없었던 것처럼 죄로 인하여 죽음 아래 놓인 인생들에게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오직 네 번째 믿음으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오 절 십육 절 함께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한 거기에는 놋뱀을 쳐다본 사람이 살아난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속죄의 도리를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영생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뱀에게 물린 사람 중에 치유하는 놋뱀을 믿고 그를 이를 쳐다본 사람은 누구나 다 살아났습니다. 그러나 쳐다보지 않은 사람들은 죽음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구원을 믿음으로 얻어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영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누릴 수 있는 지상 최고의 선물인 것입니다. 에베소 이 장 팔 절 말씀에 이것을, 이 은혜를 이렇게 표현하고 계시죠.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 이꼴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십자가 위에 높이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는 순간 구원과 영생을 선물로 받는 줄로 믿습니다. 이 선물은 우리가 아무리 노력하고 애쓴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값없이 주시는 은혜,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무디 목사님이 탄광촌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광부들에게 이제 예수님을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무디가 전도한 그 광부들이, 아니 그래 우리가 아무것도 노력도 하지 않고 구원을 얻는단 말이요? 아 이건 말도 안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믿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석탄을 지하 몇 미터까지 캐러 내려갑니까? 그랬더니 백여 미터 되지요. 그 깊은 지하 갱도를 힘들여서 어떻게 오르내립니까? 힘들어 어떻게 오르내립니까? 그랬더니 광부들이 아이고 이, 이 목사님 진짜 아무것도 이 광부들에 대해서는 모르는구만 하는 그런 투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힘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엘리베이터를 타면 되니까요. 그 지하 갱도를 내려가는데 지하 백 미터 되는 데를 엘리베이터를 타면 쭉 내려갔다가 또 거기서 올라올 때는 또 쫙 올라왔다가 하나도 힘들이지 않고 오르락 내리락 한다는 것입니다. 그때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데에도 사람이 특별히 할 일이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만들어준 엘리베이터를 타면 높고 낮은 곳을 아무 힘도 들이지 않고 오르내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피로 이루어 놓으신 그 공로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에게 딱 붙어 있기만 하면 우리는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원을 받는 데에는 우리 사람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아니, 믿는 것도 우리가 믿어야죠. 아니요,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천국 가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그것은 성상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이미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계획하시고 마스터 플랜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의 경륜을 이루어 가시면서 그 속에 역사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리고 이제 예수님 승천하신 뒤에 이 땅에 성령님을 보내셔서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 믿으면 그 복음이 내게 믿어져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셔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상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어지게 하시는 것, 성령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주목해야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누구를 바라봐야 됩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님을 바라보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험한 세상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는 가운데 누구에게나 풍파는 있기 마련입니다. 그것은 곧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풍랑이 내 삶을 엄습해 올 때 여러분, 그 풍랑을 바라보면 베드로처럼 그 풍랑에 빠지고 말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주님께서 내 목자가 되심을 믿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바라볼 때 나의 몸, 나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이 치유되고 회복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생의 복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우리의 시선을 세상과 허탄한 것들, 썩어 문드러진 그런 썩어 빠진 지푸라기를 잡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의 인생 전부를 걸어도 끊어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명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그곳에 소망이 있고 그곳에 영생이 있음을 우리 성도님들이 믿으시고 누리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